도도코의 붐바스틱 모험은 도도코의 폭발적인 모험 이벤트의 재실행으로 버전 오 점 영의 다음 이벤트입니다. 이 이벤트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. 이 이벤트는 원석을 쉽게 얻을 수 있는 가장 쉬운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. 이 이벤트에서는 도도코를 사용하여 점프티 덤프티 폭탄을 보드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. 모든 가시 물고기를 명중시켜 스테이지를 완료하세요. 보드에 있는 폭탄을 수집하여 폭탄 탄약을 보충하고 가시 물고기를 처치해야 합니다. 가시 물고기나 폭탄 폭발에 공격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여 생명 수치를 유지하세요. 각 공격은 생명 수치를 일씩 줄이며 게임 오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이벤트를 완료하면 총 사백이십 원석, 영웅의 지혜 모라, 그리고 기타 강화 재료를 이벤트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이벤트를 잠금 해제하려면 모험 등급 이십 이상을 달성하고 신의 눈물 서막 삼막을 완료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다가오는 나타 캐릭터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얻으면 바로 알려드릴 테니 알림을 켜는 것을 잊지 마세요.